And this is dangerous as well. Across the face of goal it goes, and it's a super finish by Son.
안녕하세요, 서형욱입니다. 토트넘이 일본 도쿄에서 열린 비셀 고베와의 프리시즌 경기에서 3대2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비공개 친선전이었던 캠브리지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를 시작으로 프리시즌 4연승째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비공식 경기였던 바로 그 캠브리지전 두 골 넣었던 거 7대2로 이겼었죠. 그 경기를 제외하면 프리시즌 공식전에서 3경기 만에 첫 골을 넣었습니다. 골과 상관없이 최근 몸이 좀 가벼워 보이고, 좀 축구하는 게 여전히 즐거워 보여서 좋더라고요. 자, 이제 토트넘은 도쿄에서 하루 자고 내일 한국으로 넘어옵니다. 다음 경기는 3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쿠팡플레이 시리즈죠. 팀 K리그와의 맞대결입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 시합입니다. 이번에 뭐 양민혁 선수 때문에도 더 관심을 좀 모으고 있기도 하고. 자, 이날 토트넘은 여전히 이탈자가 좀 있었습니다. 토트넘 프리시즌 투어에 참가하지 않은 선수들이 꽤 있죠. 일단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가 런던의 회복훈련 때문에 남아있고요. 그리고 힐하고 레길론, 이 두 선수가 런던에 잔류를 했습니다. 부상은 아닌데 이적을 추진하는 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힐하고 레길론은 다음 시즌 계획이 없다, 이렇게 통보를 한 것이 아닌가. 본인들도 아마 계속해서 기회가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떠나고 싶을 것 같고, 그 다음 벤탄쿠르, 로셀소, 로메로, 반더벤, 드라구신 요 5명은 코파 또 유로 각각 참가를 했기 때문에 좀 휴가를 받아서 좀 많이 올라간 팀의 선수들이죠. 좀 더 늦게까지 경기를 했던 이번 프리시즌 투어에는 제외가 됐고요. 이 중에서 드라구신 선수는 한국에 합류를 합니다. 일본은 안 뛰고 한국에만 와서 이제 국내 팬들 앞에서 뭐 팀 K리그 경기나 아니면은 바이에른 뮌헨전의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오지 않은 선수들이고, 이번 고베전에서는 히샬리송하고 우도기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빠진 선수들의 자리를 메우는 게 굉장히 좀 중요했는데요. 좀 어린 선수도 있지만 선발 라인업은 그래도 가장 경험이 많고 좀 정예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경기를 나왔습니다. 이날 가장 눈에 띈 것은 손흥민 선수가 톱이 아니었다는 거죠. 포스테코글루 감독, 뭐 포메이션은 똑같습니다. 4-2-3-1을 썼고요. 손흥민 선수를 주 포지션인 레프트 윙에 배치를 하는 대신에 클루셉스키를 최전방 원톱으로 내세웠습니다. 이건 좀 굉장히 낯선 새로운 시도죠. 자, 그렇게 되면서 골키퍼 비카리오, 포백에는 포로하고 데이비스가 양쪽 풀백을 맡았고요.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탈자가 많죠. 로메로, 반더벤, 드라구신이 다 못 왔기 때문에 이제 로얄 선수하고 또 이번에 새로 영입된 아치 그레이, 이 두 선수가 센터백 콤비로 나왔는데, 와, 근데 그레이 이 친구 잘하더라고요. 원래 이 자리에서 뛰는 선수가 아닌데 미드필드에서 주로 뛰고 지난 시즌 팀에서 라이트백 정도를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날 이번 프리시즌에 가장 인상적인 경기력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아치 그레이입니다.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드 자리에 사르하고 비수마가 둘이 나왔고요. 공격 미드필더의 메디슨, 라이트 윙의 존슨, 이렇게 11명 선발 라인업 나왔습니다. 뭐 라인업이 괜찮았죠. 근데 사실 프리시즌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좀 정신적으로 아직 준비가 좀 덜 된, 좀 마음이 좀 여유로운 느낌이 좀 있었던 게 전반 8분에 선제 실점을 오히려 했습니다. 왜냐, 파페사르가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해가지고 골문을 향해서 태클을 해서 요거를 걷어낸다는 게 그냥 놔뒀으면 나가는 거였거든요. 괜히 그거를 수비한답시고 위험한 지역에서 자기 골문 향해서 태클을 해가지고 그게 상대 선수한테 연결이 되면서 실점이 됐습니다. 거의 뭐 자책 어시스트 이렇게 불러도 되는 그런 실점이었고요. 그리고 7분 뒤에 이제 포로 선수가 쿨루셉스키하고 이제 원투 패스 주고받으면서 이제 골을 넣었고요. 포로 왼발이라는 것도 좀 특이하고, 또 쿨루셉스키가 이번 프리시즌 때 이렇게 힐패스로 간결하게 내주는 거, 볼 많이 안 끌고 요거 되게 좋더라고요. 이 경기에서도 힐패스로 바로 내주면서 포로의 동점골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전반 35분에 손흥민 선수의 크로스가 존슨한테 골 장면 거의 만들어주는 줄 알았는데 상대팀의 리오 선수가 태클을 하면서 존슨이 슈팅을 때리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아쉬웠고요. 전반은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 후반 시작하고 2분 좀 지났을 때 손흥민 선수가 2대1 역전골을 오른발로 넣습니다. 여전히 왼쪽 윙으로 후반전에 출전을 그대로 했고요. 이 장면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던 게 일단 포로의 기가 막힌 전진 스루패스로 시작이 됐습니다. 앞쪽으로 포로가 쭉 띄워주고 존슨이 달려가면서 이때 수비가 붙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아 보였거든요. 근데 존슨이 몸싸움 이겨내면서 여기다가 스피드가 붙으니까 완전히 좀 제껴버렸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공간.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존슨이 몸싸움을 해주는 동안 반대쪽에서 손흥민이 미리 스타트를 끊고 달려오고 있었어요. 적시에 들어와서 존슨이 그 수비를 벗겨낸 그 보람이 손흥민이 눈에 보이는 순간 느껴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크로스를 굉장히 잘 올려줬고, 손흥민 선수가 속도가 붙어있는 상황에서도 아주 침착하게 오른발로 깔끔한 골을 뽑아냈습니다. 앞서서 제가 CBS 그 스포츠 현지 코멘트 보면 정말 멋진 피니시였다. 손흥민 선수의 어떤 골 장면에 대해서 그런 또 언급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슈퍼 피니시였다고. 정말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골을 넣을 거라고 생각되는 공격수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지난번 우리 그 맨시티 아스날전 때 그 아스날 팬들이 저거 손흥민 일부러 안 넣은 거라고 그렇게 우길 만큼 정말 결정력이 좋은 선수인데 이 장면에서 또 한 번 그걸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그 뒤에 이제 후반 15분에 교체 아웃이 됐습니다. 존슨하고 손흥민이 같이 나갔고요. 솔로몬하고 무어가 들어와서 양쪽 윙 자리에 솔로몬이 손흥민 자리, 무어가 존슨 자리, 이렇게 좀 교체가 이루어졌었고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전반만 뛰고 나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많이 뛴 거죠. 또 어린 선수들에게도 이번 프리시즌의 기회를 제법 주고 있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인데 이날은 손동생인 그 무어 선수가 2대2로 동점이던 막판에 3대2 결승골을 넣어서 토트넘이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에서 지켜본 골드 기자의 평점을 한번 볼까요?
Celebrate the joy you create every day.
네, 프리시즌에는 워낙 경기 중에 선수 변화가 많기 때문에 골드 기자도 전반 후반 나눠서 평점을 좀 매겼더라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뭐 TV로 보긴 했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본 기자의 눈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자, 이 골드 기자의 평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사실 그 후반에 역시나 선수를 많이 좀 바꿨는데 그래도 전반에 뛰었던 선수들이 후반도 꽤 뛰었기 때문에 네, 좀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약간 현실적인 평점을 매길 수 있지 않았을까. 좀 워낙 변화가 많긴 했지만 그 중에 뭐 다 할 수는 없고요. 몇몇 좀 빼고 주요 선수들 위주로 평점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네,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 전반전에 7점, 뭐 후반전에 8점 이렇게 주어진 게 좀 보이고 전후반 격차가 큰 선수들도 있습니다. 포로는 전반에 9점인데 <laughs> 후반에 6점이고요. 자, 일단 하나둘씩 보면 전반전부터 보겠습니다. 포로가 최고점입니다. 9점 받았고요. 쿨루셉스키와의 원투 패스에 이어서 아름다운 동점골을 뽑아냈고 수비도 잘해냈다. 자, 그리고 아치그레이가 물건입니다, 지금. 네, 8점. 경기 체력을 끌어올리는 차원에서 또다시 수비수로 출전을 했다. 센터백이 아닌 선수지만 좋은 장면을 여럿 만들어냈다. 그러니까 수비수, 지금 센터백들이 다 이제 이탈한 상황에서 아치그레이가 일종의 땜빵을 뛰고 있는 건데, 굉장히 경기력이 좋고, 패싱력 좋고요. 상당히 축구 지능이 좋은 선수라는 느낌을 주는, 과거에 그 블린트 생각이 좀 나는 그런 선수가 아닌가. 후반에는 미드필더로 좀 더 올라가서 스킵이 들어와서 센터백을 보고 아치그레이가 올라가서 뛰었습니다. 다음 데얀 클루셉스키입니다. 8점 센터포워드로 출전을 해서 또 한번 멋진 백힐 패스로 포로의 골을 도왔다. 간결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끌지 않고. 클루셉스키가 계속 이렇게 해준다면 이 팀에는 굉장히 좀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다음 손흥민입니다. 7점 받았고요. 왼쪽에서 바쁘게 움직였다. 낮은 패스로 존슨의 골을 거의 만들어줄 뻔했다. 앞서 제가 설명해드렸던 그 장면. 슈팅이 골대를 넘겼다. 다음은 후반전입니다. 최고점은 이제 교체로 들어왔던 2005년생 어린 선수죠. 제이미 돈니입니다. 평점 9점 받았고요. 레프트백 자리에서 또 한 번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완벽하게 깔아준 낮은 패스로 무어의 골을 도왔다.
다음은 루카스 베리발. 좀 미남 스웨덴 선수죠. 굉장히 창의적인 움직임을 좀 펼치는 1대1 상황에서도 수비를 속이는 동작도 굉장히 잘하고 활발한 움직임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려는 모습을 보였다. 창의적인 움직임이 인상적이었다. 마지막으로 골 넣었던 손흥민 선수입니다. 8점 줬고요. 존슨의 패스를 이어받아 먼쪽 코너로 깔끔하게 찔러 넣어 골을 터뜨렸다. 사실 후반전 뭐 15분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평점을 뭐 안 줘도 되는데 워낙 또 중요한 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평가를 받았고, 한 명 더 하죠. 마이키 무어까지 하겠습니다. 마이키 무어가 그래도 이날 결승골을 넣고 또 어린 시절부터 손동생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마이키 무어 교체로 들어와서 16살짜리 선수인데 돈니의 낮은 크로스를 받아서 아주 또 한 번 프리시즌 골을 추가를 했다. 이렇게 평가를 좀 받았고요. 상당히 좀 뭐랄까 꾸준하게 어린 나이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17세 그 유로에서도 이 선수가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었거든요. 이 친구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뭐 생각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올 시즌에 임대 안 보내고 좀 꾸준히 쓸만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제 토트넘은 한국으로 넘어옵니다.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 많이 지켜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표를 못 구해서 현장은 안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표 구하신 분들 부럽고요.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